기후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빠콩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 제목, 꼬리물기 줄이고 여유 더하기. 요즘 들어 운전대를 잡으면 좀 더 긴장합니다. 9월 1일부터 경찰이 5대 반칙운전 집중 단속에 들어갔기 때문인데요. 경찰청은 꼬리물기, 끼어들기, 새치기 유턴, 버스 전용차로 위반, 비긴급 구급차 법규 위반 이런 걸 집중 단속 대상으로 정했습니다. 전국 주요 교차로나 유턴 구간 등 운전자라면 한 번쯤 지나봤을 만한 곳에서 단속 중인데요. 단속 항목은 사실 우리 일상과 아주 가깝습니다. 녹색불이 켜졌다고 해도 교차로가 막혀 있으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무리해서 진입하는 순간 바로 꼬리물기 단속 대상이 됩니다. 또 정체 구간에서 차로가 점선이라고 억지로 끼어들면 끼어들기 위반이고요. 유턴 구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차를 막거나 동시에 돌면 새치기 유턴으로 단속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는 꼭 6명 이상이 타야만 통행할 수 있는데요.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곧바로 범칙금과 벌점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구급차도 예외는 아닙니다. 정말 긴급하지 않은 상황에서 경광등을 켜고 달리면 형사 입건까지 될 수 있습니다. 교통법규 위반은 과태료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벌점이 쌓이면 면허 정지나 취소로 이어질 수 있고요. 심지어 보험료 인상까지 연결이 되죠. 실제로 지난해 음주운전 적발 건수만 13만 건을 넘었고 정부가 특별구제를 발표하면서 공개한 면허 취소자만 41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렇게 위반 사례가 많아지면 경찰의 행정부담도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경찰이 운영하는 제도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착한 운전 마일리지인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무사고 무위반 서약서를 내고 1년 동안 잘 지키면 10점의 마일리지가 쌓입니다. 이 점수는 나중에 면허 정지 위기에 놓였을 때 벌점을 깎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서약은 몇 번이든 다시 할 수 있어서 해마다 꾸준히 참여하면 점수를 계속 쌓아둘 수 있고요. 다만 자동으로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면허 정지 처분을 받게 되면 정해진 기간 안에 경찰서를 방문해서 마일리지를 쓰겠다는 의사를 밝혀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실 점, 음주운전이나 난폭운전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 갖고 있어도 쓸 수 없습니다. 결국 안전운전을 습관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저는 지금 마일리지가 100점이나 있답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큰 요즘은 타이어 공기압이 쉽게 떨어질 수 있는데요. 대부분 주유소나 카센터에서 무료로 점검하고 주입이 가능하니까 주유할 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덧붙이고 싶은 말은 방어운전입니다. 내 실수뿐만 아니라 옆 운전자의 실수까지 대비하는 것이 방어운전인데요. 충분한 차간거리 유지, 시야 확보, 적정 속도 준수만으로도 사고 예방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각자 출근길은 달라도 도로 위의 안전은 이어져 있습니다. 꼬리물기 줄이고 신호 앞에서 잠시 여유를 갖는 것, 타이어 공기압을 챙기는 것, 이런 실천이 모여서 모두의 하루를 지켜줄 거라 믿습니다. 오, 빠콩님, 이거 진짜 좋은 정보인데요. 늘 도로 상황이나 교통 얘기 문자로 따로 챙겨주시는 덕분에 저희가 든든했는데 오늘은 알찬 꿀팁을 잔뜩 주셨네요. 착한 운전 마일리지, 무사고 무위반 서약서 내고 1년 동안 잘 지키면 10점이 쌓인다. 근데 빠콩님 100점이 있다면 지금 10년 동안 무사고 무위반이었나요? 오, 대단하신데요. <laughs> 이 말씀처럼 꼬리물기 줄이고 잠깐 여유 갖는 것, 이게 진짜 착한 운전, 안전운전의 비결이죠. 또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나 무료 타이어 공기압 주입 이런 거 다들 꼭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빠콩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항상 좋은 정보 많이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샵 0999로 문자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의 톡파원 사연 올려주시면요. 사연 채택되신 분들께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